네, 여기 후렴 I like bad things, bad things sugar 누가 부르는지 맞췄어요, 퓨즈? 여기 누구게요? 여긴 누구게요? 민균이라고요? 아닌데? <laughs> 퓨즈! 아니에요! 퓨즈! MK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그 후렴 파트. 처음에 I like bad things는 저고요. 제가 두 번 하고 단체로 We Need More 하고 다음 누구야? 이션맨인가? 네, 처음에 저예요. 그죠? 하고 이션맨. 저였어요. 아, 모르셨어요? <laughs> 저요. 들어봐요. I like bad things, fat and sugar, fat and sugar. Love. 맞죠? 똑같죠? I like bad things, fat and sugar, fat and sugar, fat and sugar. 근데 헷갈릴 것 같기는 해요. 뭔가 되게, 예. 저도 들었을 때 헷갈리긴 했어요, 조금. 자, 다음 누굴까요? 자, 첫 번째 <laughs> 효진이 형이요? 창윤이 형이라고요? 잠깐만요. 근데 저도 헷갈려요. <laughs> 퓨즈 저도 헷갈려요. 잠시만요. 지금 가사지 볼게요. 가사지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요. 제 생각엔 첫 번째 와이엇 형, 두 번째 승준이 형 아니면 효진이 형. 자, 1절은 You 하고 We Need More 단체, 다음이 이션맨 맞고 하고 아 끝나고 2절 후렴이 첫 번째 와이엇 형 하고 윈니몰 단체하고, 자, 다음에 나오는 목소리가 누굴까요? 자, 이제 나와요. 여기! 자, Love and Peace 말고 Love and Peace 전까지. 자, 누굴까요? 맞춰보세요. 아, 이거 헷갈린다 생각보다. 민균, 효진, 승준이, 승준, 승준 맞는 듯. 승준이네. 제이어스, 민균이 아니야? 어스, 민균? 이건 여긴 민균이? 민균, 승준. 자, 정답은
I like bad things, bad things, sugar, bad things, sugar, bad things, sugar. I like bad things, bad things, sugar, bad things, sugar.
제이어스 형입니다. 승준이 형 맞아. 그래서 2절은 와이엇 형하고 We Need More 단체하고 다음에 제이어스 형이었습니다.
I like bad things, bad and sugar, sugar, fat and sugar.
아, 여긴 쉽다.
I like bad things, fat and sugar, fat and sugar. We need more. I like bad things, fat and sugar, fat and sugar.
아, 여기도 쉽다.
I like bad things, fat and sugar, fat and sugar. Love and peace.
아, 여긴 쉽네요. 여기는 맞춰보세요. 끝나고 첫 번째가 균. 자, 첫 번째 누굴까요? 민균, 효진. 민균, 효진 너무 쉽다. 맞아요. MK하고 윈니모 단체하고 마지막 효진이 형. 이건 좀 쉬웠다. 앞부분이 좀 헷갈렸다.